으차차차차. 네. 자, 갑니다. 슉. 자, 슉. 아, 이따가 이제 요거 봐볼게요. 아까 제가 얘기한 이제 타점 여기서 맞은 거예요. 슉. 와? 멀면 안 맞아요. 아. 슉. 한 번 더 해볼게요. 슉. 그리고 잠깐 이쪽으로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될라나? 어, 잠깐, 그냥 이쪽으로. 네. 될라나? 좀 무서워요. 여기 갈비뼈 아픈 것 때문에 이게 어제 넘어차기가 아예 안 되더라고요. 통증이 확 오네. 한번 영상 한번 봐볼게요. 네. 한 몇 번만 더 해보실게요. 자, 갑니다. 슉. 그래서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하셔야 될 건 뭐예요? 자세를 문제 삼지 마세요. 자세는 문제가 없어요, 지금. 자, 방금 여기서 맞았습니까? 여기서 맞았습니까? 맞았죠. 이제 그것만 계속 신경 쓰는 거예요. 와우. 괜찮습니다. 슉. 자. 예, 예, 신경 쓰지 마세요. 안 맞아요. 자. 지금 문제가 뭐예요? 네. 공을 안 보고 뭐만 신경 쓰고 있어요? 자세적인 것만. 네. 그럼 공은 안 맞을 수밖에 없겠죠. 슉. 자, 좋습니다. 지금 공 여기서 맞았어요. 네트 넘어가는데 문제 없죠. 그러면 저희가 드려야 되는 습관은 뭐예요? 타점. 네. 자, 슉. 어.
슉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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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거 안 돼요. 이거 안 돼요. 이거 안 돼요. 아. 방금은 어땠어요? 높이는요?
높이 괜찮은 것 같아요.
너무 높았어요. 그러니까 상황은 이제 이렇게 되겠죠. 너무 낮거나 높은 데서 차려고 하면 너무 높거나, 얘가 연습을 통해서 어떻게 돼요? 갭이 좁아지겠죠. 그러면서 내 타점이라는 개념이 생기는 거예요. 말로 설명하는 타점은 쉽습니다. 눈앞에서 차세요. 얼굴 앞에서 차세요. 쉬워요. 근데 넘어차기라고 하는 거를 내가 평상시에 막 즐겨 해왔던 것도 아니고, 살면서 이런 동작을 해왔던 것도 아니고, 밑에서 위로 보면서 이 높이를 맞춘다라고 하는 것부터가 다른 거예요. 저희가 서서 차기를 할 때는 위에서 밑으로 공을 쳐다보잖아요. 넘어차기 할 때 밑에서 위로 공을 쳐다보죠. 원근도 다, 감각적으로 다릅니다. 슉. 좋습니다. 자, 슉. 아이. 한 번 더 갑니다. 슉. 아, 좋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스윙 시작하고 넘어오는 이 구간까지는, 여기까지는 공을 쳐다봐요. 이 다음에서 못 봐요. 왜 그러냐면 얼굴이 돌아가 버려서 그래요. 네. 네. 그러니까 목을 분리하셔야 돼요. 네. 갑니다. 슉. 아, 좋습니다. 갑니다. 슉. 아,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넘어차기 처음 하셔서 이 정도 하시는 거면 잘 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제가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걸까요? 파워 욕심 내시면 안 돼요. 다들 넘어차기 배우러 오셔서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처음에는 어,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자세를 만들어 줬어요. 어, 되네요? 그래요. 근데 아까 공 움직이는 거 차보니까 또 안 맞죠? 아, 잘 안 되네요. 근데 이제 또 잘 맞기 시작하죠. 그럼 바로 어디로 가냐면 파워 내려 그래요. 그러면 안 돼요. 파워는 이게 익숙해져서 잘 맞으면은 알아서 힘이 실려서 나가요. 근데 또 어거지로 뭘 쓰려고 해요? 근력을 쓰려고 한단 말이에요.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. 어거지로 근력 쓰려고 하면서 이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헛스윙 나옵니다. 사람이 몸에 힘을 주면 몸이 수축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크기가 작아지게 돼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이제 공 안 맞는 거예요. 슉.
슉. 아, 좋습니다. 지금 이제 높은 데서 맞았는데 어떻게 돼요? 공이 높은데 스윙이 들어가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맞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내가 공을 타격할 때 이런 식으로 비껴 맞는 느낌이 나면, 공의 하단을 건드리는 느낌이 나면 스윙은 정상 스윙, 공 높이가 높았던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문데 막 정강이 맞는 경우 있거든요. 공이 낮고 내 스윙은 정상으로 넘어갔고 그건 정강이 맞아요. 그럼 이 공을 맞추겠다고 어떻게 돼요? 스윙을 쪼그라뜨려 가지고 이제 되는데, 저는 그래요. 그럴 거면 서서 차라. <laughs> 그 낮은 거 넘어 찰 거면 서서 차라요. 자, 음, 좋습니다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슉. 자, 음. 마지막에 이렇게 되는군요.